여러분, 혹시 부모님께 매달 현금으로 드릴 수 있는 효도수당이 있다는 거 아셨나요? 전기요금까지 아낄 수 있는 에너지 바우처까지 오늘은 부모님 세대가 놓치면 손해보는 혜택 3가지 제가 아주 속 시원하게 알려드립니다. 효도수당. 첫 번째는 바로 효도수당입니다. 이름부터 왠지 마음이 따뜻해지죠? 효도수당은요, 매달 3만원에서 많게는 8만원까지 현금으로 지급하는 제도인데요. 자녀가 부모님을 직접 모시고 살거나 혹은 어르신 본인이 특정 조건에 해당될 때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어떤 지역에서는 부모님을 모시고 함께 사는 가정에 매달 5만원을, 또 다른 지역에서는 무려 8만원까지 팍팍 지원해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야, 정말 쏠쏠하죠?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 효도수당은 아쉽게도 전국적으로 똑같은 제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즉, 지역마다 지원 기준, 금액, 신청 방법 등이 모두 다르다는 말씀. 그러니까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시는 주민센터에 직접 문의하시는 겁니다. 전화 한 통이면 궁금증 해결 꼭 잊지 마세요. 장수수당. 자, 두 번째 혜택은 뭘까요? 바로 장수수당입니다. 장수하신 어르신들께 드리는 축하와 존경의 의미가 담긴 수당인데요. 오래 사신 만큼 나라에서 챙겨드리는 거죠. 장수수당은요, 매달 5만원에서 최고 15만원까지 어르신들의 생활에 보탬이 될 수 있도록 지급됩니다. 특히 90세, 100세 이상 되신 초고령 어르신들께는요, 별도의 장수 축하금을 두둑하게 챙겨드리는 지역도 있다는 사실. 와, 정말 대단한 장수 축복이자 빵빵한 혜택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여기서도 아쉬운 소식, 장수수당 역시 지역별로 조금씩 다른 기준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효도수당과 마찬가지로 정확한 정보는 반드시 주민센터에 문의하셔야 합니다. 귀찮다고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에너지 바우처. 자, 오늘의 마지막 혜택, 바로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여름에는 전기요금 폭탄, 겨울에는 난방비 걱정. 특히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이나 소득이 낮은 가정에서는 정말 큰 부담일 수밖에 없는데요. 이럴 때 에너지 바우처가 있다면 걱정 끝. 에너지 바우처는 전기, 가스, 심지어 연탄이나 등유 같은 연료비까지 정부에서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아주 유용한 제도입니다. 여름에는 시원하게 에어컨 빵빵, 겨울에는 따뜻하게 보일러 돌리면서도 요금 부담은 줄일 수 있다는 말씀. 에너지 바우처는 매년 신청 기간이 정해져 있으니까요. 잊지 말고 꼭 주민센터에 신청하세요. 신청만 하면 따뜻하고 시원한 겨울, 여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과 팁을 알아볼게요. 자, 오늘 알려드린 꿀팁들 놓치지 않으려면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하나만 더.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요. 모든 제도는 지역 그리고 개인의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적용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나이, 소득 기준, 부양 가족 여부 등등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서 혜택을 받을 수도 있고 아쉽게도 못 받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터넷 검색만 맹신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동네 주민센터에 직접 문의하시는 것이 가장 정확합니다. 실제 지급 금액이 다를 수 있습니다. 주민센터 가셔서 꼭 꼭 확인하세요. 자, 오늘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효도수당, 장수수당, 그리고 에너지 바우처, 부모님 세대가 반드시 꼭 아셔야 할 필수 혜택들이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영상을 부모님께 공유해드리고 알려드리세요. 널리 널리 퍼뜨려주세요. 진짜 효도는 뭐다? 바로 돈보다 정보, 꿀정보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놓치면 무조건 손해보는 꿀혜택 정보들 제가 계속해서 쉽고 재미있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부모님께 알려주세요. 주민센터 문의 필수.